저 일부러 갖다 놓나?
아, 대단하다.
제가 탕 주려고 갖다 놓은 거.
뭐가 대단한지 다 아시죠? 마이크를 앉아서 하려니까. 아, 긴장 다 풀었죠? 네. 덜 풀린 긴장이 있으면 더 풀어드릴게요. 눈을 실눈을 뜨세요. 네. 너무 잘한 거 보다가 팍 뜨지 말고 실눈만 뜨고 있어요. 사라진 똥. 다 뒷사람들은 감정이 메말랐어. 앞에 애들만 웃네. 뒷산에 들어가 삽으로 구덩이를 팠다. 한 뼘이다. 쭈그리고 앉아 한 뼘 안에 똥을 누고 비밀의 문을 마개로 잠그듯 흙 한 삽을 덮었다. 말없이 하는 것보다 입 다물고 사는 게 좋겠다. 그리하여 감쪽같이 똥은 사라졌다. 나는 휘파람을 불며 산을 내려왔다. 똥은 못하고 지내나? 하루 내내 똥이 궁금해. 생각을 한 뼘 늘렸다가 줄였다가 나는 사라진 똥이 궁금해 생각의 구덩이를 한 뼘 팠다가 덮었다가 했다. 산에 가서 거시기 싸 봤어요? 시인한테는 거시기도 시여. 조문.